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책방에 있었던 이야기와 책방지기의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를 담은 personality 라디오, 주간 라디오 오월의 푸른 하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라디오는 목표를 가지고 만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진행자인 책방지기마저도 잘 모릅니다. 그래도 제 목소리로 책방에 오지 못하신 분들께 한 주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으니 여러분도 가볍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5월도 끝이 보입니다. 5월 시작만 하더라도 여름 날씨로 미칠 듯이 더웠는데 이번 한 주는 비도 많이 오고 오들오들 떨면서 지냈습니다. 심지어 저녁 시간엔 책방에서 난방을 틀 정도였어요. 날씨가 왜 이 모양인지. 겨울용 옷들을 다시 꺼내야 하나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북스테이 하신 손님들도 난방기를 치웠더니 살짝 쌀쌀했다고 하셔서 마음이 아팠답니다. 책방의 한 주는 이렇게 이상한 날씨와 함께 했습니다. 오늘 책방지기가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총 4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짜잔! 이미 일러스트를 보고 계시겠지요? 주간 라디오 5월의 푸른 하늘에 정식 일러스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책방을 자주 찾아주시는 마을의 만화가 분께서 직접 그려주셨답니다. 바쁘실 텐데 책방지기의 부탁을 이렇게 선뜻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소개를 하지 않을 수 없지요. 주간 라디오 5월의 푸른 하늘에 일러스트를 그려주신 만화가님은 동구람님입니다. 편하게 구람님으로 부를게요. 낮에는 철물점 직원으로, 밤에는 번역가로, 쉬는 날에는 만화가로 변신하는 분이시죠. 인스타그램에 투잡러의 일상과 철물점 손님들 이야기를 담은 웹툰 투잡러 일기를 연재하고 계시답니다. 이렇게 예쁜 그림을 그려주신 만화가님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아래에 설명란에 소개글과 인스타그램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재밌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참고로 저는 저렇게 온순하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구람님이 너무 잘 그려주셔서 이 라디오만 듣고 오시는 손님들이 오해하실까 두렵네요. 고릴라 인형도 책방에 실제로 있습니다. 이름 짓기를 좋아해서 마르코라는 이름도 있는 녀석이지요. 책방지기가 앉아있는 곳 근처에 있으니 나중에 책방에 오시면 찾아보세요.
저는 사실 짜증나고 화나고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손님이 책방을 다녀가면 블랙리스트라는 곳에 올리곤 합니다. 근데 이걸 혼자만 적어놓고 있으려니 내가 왜 혼자 끙끙 앓아야 해? 라는 생각에 이제는 라디오에다가 에피소드 하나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휴, 벌써부터 생각만 했는데도 화가 나려고 하네요. 주중에 어느 날이었어요. 오픈 시간에 오셨던 손님들이 돌아가시고 책방이 조용할 때 아주머니 세 분이 비싼 외제차 SUV를 타고 책방으로 요란하게 들어오셨어요. 그중 두 분은 책방에 왔으니 책 한 권씩을 사야 한다며 책을 고르시기 시작했는데, 한 분은 혼자 책방의 안팎을 돌아다니며 이것저것 만져보고 사진 찍고 돌아다니셨죠. 촬영은 자유라서 상관없었지만 장식품을 멋대로 만지는 건 살짝 신경이 쓰였지요. 그리고 저에게 성큼성큼 다가오시더니 대뜸 나도 이런 한옥에다가 책방 하는 게 꿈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책방을 꿈꾸시는 분들은 많이 뵈서 당황하지 않고 웃으면서 그러시냐고 대꾸를 했지요. 또 느닷없이 책방의 테이블을 손가락으로 가리키시고는 이거 얼마에 샀어요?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직접 만든 거라서 가격을 말씀드리기 힘들다고 하니까 그럼 이거 저에게 파실래요? 얼마예요? 라면서 핸드백을 드시더라고요. 판다고 아직 말하지도 않았는데 이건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친구분들이 책을 고르시다가 깜짝 놀라셔서 이분을 제 대신 설득하셨어요. 이렇게 말이죠. 이거 다른 데 가면 더 좋은 거 팔아. 그때 간 갤러리에도 세련된 거 있더라. 그거 사면 돼. 등의 말로 말이죠. 옆에서 듣고 있는 책방지기는 뭔 죄인지. 시골에서 가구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책방지기 앞에서 할 소리는 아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이 더 가관이었어요. 한 10분 정도 조용히 둘러보시다가는 저에게 다시 오시더니 이번엔 한다는 소리가 혹시 이 집 통째로 파실 생각은 없어요? 였지요. 제가 너무 어이없어서 네? 라고 다시 묻자 한술 더 뜨시면서 그러니까 내가 이 책방을 가지고 싶다고요. 통째로 어때요? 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휴, 화를 냈어야 했는데 참는 게 버릇이라 할아버지랑 함께 살아온 추억의 집입니다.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값진 곳이에요. 라고 말하는데 웃는 얼굴에 눈과 입이 어찌나 바들바들 떨리는지 참나 원.
다행히도 제 얼굴의 빡침이 다른 두 분에게는 보이셨는지 문제의 아주머니를 아예 양쪽에서 팔을 붙잡으시고는 얼른 나가시더라고요. 덕분에 그날 하루 종일 뭔가 기분이 찜찜하고 짜증나는 하루였습니다. 아참, 책방은 누군가에게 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제 꿈 중 하나가 바로 오월의 푸른 하늘이 100년 가게가 되는 거니까요. 오늘의 블랙리스트 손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냥 책방지기의 하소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짜증나는 이야기는 이제 접어두고 신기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책방에 손님이 많은 날이었어요. 다들 조용히 자리에 앉아 책을 읽고 있는데 창가의 손님께서 책을 한 권 들고는 저에게 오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책의 한 페이지를 보여주셨는데 페이지가 찢어져 있는 겁니다. 너무 깜짝 놀라서 드디어 5월의 푸른 하늘에서도 책 훼손 사건이 일어났구나 라고 생각하는 찰나 손님이 저에게 말을 거시더라고요. 이 페이지 없는 페이지예요. 여기 88페이지 옆에 89페이지 이거 봐요. 이 찢겨진 페이지는 관계가 없어요. 읽어봤는데 내용도 잘 이어지고요. 근데 인쇄 때 들어간 종이는 맞는 듯해요. 지기님, 이거 소름 돋지 않아요? 그 얘기를 듣는데 추리하는 손님의 눈빛이 얼마나 똘망똘망한지 멍하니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죄송하다고 하고 책을 회수했지만요. 책은 기계가 만들지만 이상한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듯해요. 그나저나 저 없는 페이지의 정체는 도대체 뭐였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인쇄상에 저런 미스가 나면 모든 책이 다 그래야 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신기하다고 해야 할지 무섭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원래 머글들은 볼 수 없는 마법사들의 페이지가 아니었을까요? 라고 바보 같은 생각도 해봅니다. 그러고 보니 머글이라고 말하면 요즘 아이들은 알아들을까요? 해리포터 시대도 저물어가는 듯해서 아쉽기도 합니다. 마지막은 책방지기의 TMI, Too Much Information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책방지기가 질문하고 책방지기가 답하는 정말 몰라도 되지만 듣는다면 나중에 책방지기와 좀 더 스무스한 토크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하여 오늘의 질문은 바로 책방지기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입니다. 요즘 진라면이 맛있다고 오뚜기가 최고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는데요. 또 짬뽕라면과 비빔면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어서 라면의 전국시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책방지기는 태어나서 라면을 먹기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마음속 1픽은 오직 신라면뿐이었습니다. 맛이 없어졌다, 예전 스프 맛이 아니다 라고 말씀들 하시지만 저에게 있어선 언제 먹어도 맛있는 최고의 라면입니다. 일본 유학 시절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라면이기도 했어요. 일본에서는 작은 규모의 편의점에서도 신라면, 컵라면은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대형마트에서는 신라면을 봉지로도 구입이 가능하죠. 가끔 일본의 느끼한 라멘만 먹다가 한국 라면 생각날 때 편의점에서 컵라면 하나 사서 먹어주면 속이 다 후련했습니다. 평소에도 좋아했지만 이 라면에 더욱 애틋해진 건 결국 해외 거주 시절이었던 것 같네요. 주간 라디오 오월의푸른하늘 어떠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준비해 오겠습니다. 라디오 잘 듣고 있다는 메시지를 댓글뿐만 아니라 DM, 페북 메시지, 카카오톡, 문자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보내주셔서 힘이 납니다. 작은 마을에 숨어있는 시골 책방에서 보내드리는 주간 라디오 오월의푸른하늘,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책과 함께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